성은 서둘러 닿아야 할 목적지가 아니라 함께 걷는 산책입니다. 우리는 모든 것이 빠르게 흘러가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대화도 사랑도 심지어 인간의 가장 본능적이고 깊은 영역인 성조차 효율과 속도의 잣대로 재단하곤 하죠. 하지만 성품 성자를 가만히 보세요. 마음 심 옆에 날 생자가 붙어 있습니다. 이는 곧 마음이 살아 움직이는 상태, 즉 서로의 존재가 깊이 공명하며 피어나는 관계를 뜻합니다. 진정한 성은 결코 서두르는 법이 없습니다. 그것은 누군가를 정복하거나 목표점에 빠르게 도달하는 경주가 아니라 서로의 호흡을 맞추며 천천히 걷는 산책에 가깝습니다. 속도에만 집착할 때 우리는 정작 중요한 연결을 놓칩니다. 상대의 눈동자에 담긴 불안을 읽어내는 것, 수줍게 내뱉은 말 한마디의 무게를 느끼는 것, 그리고 침묵 속에서도 서로를 온전히 수용하는 그 고요한 유대 말입니다. 마음이 빠진 속도는 허무합니다. 육체적인 자극은 찰나의 쾌락을 줄지 모르지만 영혼의 연결이 없는 관계는 갈증을 해소해주지 못하는 바닷물과 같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갈망하는 것은 단순히 몸의 겹쳐짐이 아니라 나라는 존재가 타인에게 온전히 받아들여지고 있다는 그 깊은 안도감 아닐까요? 성은 서로에게 가장 무방비한 상태로 자신을 내보이는 용기입니다. 그 용기는 신뢰라는 토양 위에서만 자라납니다. 서로의 속도를 존중하고 상대의 마음이 열릴 때까지 기다려주며 가장 낮은 곳에서부터 대화를 쌓아 올리는 것. 그 정성 어린 과정이 모여 비로소 성은 한편의 아름다운 예술이 됩니다. 이제 속도라는 강박에서 벗어나 보세요. 오늘 당신이 나누어야 할 것은 화려한 기술이나 서두름이 아니라 상대의 마음을 가만히 들여다보는 따뜻한 시선과 다정한 대화입니다. 관계가 깊어질 때 당신의 성은 그 어느 때보다 충만하고 아름답게 빛날 것입니다. 영상이 본능 뒤에 숨겨진 깊은 관계의 가치를 다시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구독과 댓글로 속도보다 중요한 진심 어린 연결에 대한 당신의 생각을 들려주세요.